동대구역 바로 옆 신세계 백화점 벽면에 대구광역시에서 서울 인사동으로, 대구에서 서울로 송전 이흥남 총재님 만나러 가는 길입니다. 서울 인사동에 도착, 송전 이흥남 총재님을 만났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남숙TV 안남숙입니다. 저는 오늘 송전 이흥남 총재님을 백작스토리 주인공으로 모시고 싶어서 인사동에 왔습니다. 우리 이흥남 총재님 소개드립니다. 와, 네, 인사부터 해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그 안화백님을 만나 뵙고 그래서 굉장히 영광으로 생각하고요. 제가 원래 서예가인데, 저는 어렸을 때 8살 때부터 할아버지가 서예나 그림 같은 거를 원하셔서 즐겨서 했습니다.
네. 네.
또 이제 학교는 동국대학교 미술과를 나왔습니다.
아,
그 후에 사업은 대둔산 관광호텔을 했고요. 그 다음에 그 골프장 조그만 것도 하고 그랬는데, 그때 호텔 할 때도 서울에 있는 현대백화점, 그 다음에 KBS, MBC 이렇게 해서 서예를 가르치러 다녔습니다.
예. 네. 네. 네.
원래 서예는 저희 그 스승이 추사선생 돌아가신 후에 제일 유명하신 고묘 유희강이라는 분이 계셨습니다.
예. 네. 아, 네, 네.
네, 그분의 제자가 하천 유인식 씨가 있었어요.
네.
제가 그 하천 유인식 씨한테 어렸을 때부터 지도를 받았습니다.
네.
그럼으로써 이제 미업의 고문도 되고 서예 활동을 많이 했는데, 요새는 이제 아청 지명철 선생님을 스승으로 모시고 지금 그림을 배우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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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정말 대단하십니다.
그래, <laughs> 네, 아닙니다.
<laughs> 아니, 서예가로서 또 긴 세월 일가를 이루셨는데 또 새로 그림을 배우신다고 하시니까 정말 그 끊임없는 도전이 굉장하신 것 같아요.
예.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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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그 고려대학교에서도 강의도 하고 방송예술대학교 평생교육원 거기 원장입니다.
네. 아,
필리핀 국립이리스트 대학교의 미술학과 학과장도 보고요. 삼보불교예술대학의 총장인데 거기서 이제 미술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그 직함이 뭐 회장이니 뭐 총재니 이런 게 너무 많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요새 그림하는 분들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네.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지가 옛날에 사업도 했고 지 제자들이 기업인들이 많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그 기업인들을 찾아서 전부 다 모여서 예술하는 사람들을 도와주자 해가지고 다만 얼마씩 걷어가지고 전시할 때 작품을 조금씩 팔아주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인사동에서는 그냥 지가 <laughs> 그냥 대부로 좀 알려져 있습니다.
네. 아, <laughs> 정말 대단하셔요.
<laughs> 근데 그 과찬이고요.
요번에 그 인사동 비엔날레 그 행사는 어떻게 잘 치르셨죠?
네, 그것도 비엔날레라는 거는 2년에 한 번씩 하는 겁니다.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중국, 일본, 한국 이렇게 해서 이번에는 이제 소련 쪽 사람들도 오고 해가지고 3,000점이 들어왔는데 거는 자리가 그렇게 많지 않아서 한 1,500점만 걸고 전시를 했고, 이번에 이제 12월 달에는 한 5,000명 정도 인사동 한국미술관에서 서울 비엔날레를 할 예정입니다.
네. 네. 아, 예. 네. 네. 네.
예.
아, 네. 그 많은 일들을 정말 체력 관리는 어떻게 하세요? <laughs> 굉장히 정정해 보이시는데.
체력 관리는
예.
지가 사이클을 어렸을 때부터 탔습니다.
사이클이요?
예, 그래서 이제 지금도 토요일, 일요일 날은 여기서 춘천거리 라이딩을 합니다.
네.
그래서, 그래, 이제 건강관리는 이제 사이클을 타면서 하고 있습니다.
와.
<laughs> 예, 예.
와. 제가 이 명함에 보니까 총재 직함이 한 10개가 넘더라고요.
<laughs> 예, 그래서
<laughs> 그 중에서 가장 또 주력을 하고 있는 곳이 있다면 어떤 곳인지 그게 좀 궁금합니다.
이게 이제 주로 서예인데 그림도 그리지만은 서예나 그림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좀 어려워요.
네. 네.
조금이라도 그 사람들한테 종이값이라도 되게끔 기업인들한테 좀 가서 작품을 좀 팔아달라고 해서 좀 이렇게 많이 다니는데 좀 그게 참 어렵습니다.
예. 네.
예.
쉽지 않은 일이죠.
네.
예. 제가 오기 전에 우리 그 작가 초대석 서예계 대부 송전 이흥남, 예, 총재님, 이게 40년 묵과 함께 앞으로도 전진의 길 해서 제가 네, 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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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그게 끝뜻이요.
예. 예, 예.
길상운집입니다. 전소로 상형문자로 이게 길할 길자, 상소로울 상자, 그다음에 구루문자, 모일 집자입니다.
그렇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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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좋은 상서로운 일이 구름을 타고 집으로 들어온다 해서 뭐 사업하는 사람이나 뭐 이런 사람들은 지가 이걸 하나씩 써서 주면은 사업이 잘 되더라고요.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거를 받으러 인사동에 많이 오십니다.
그렇죠. 네.
<laughs> 그래서 그래서 이게 길상운집입니다.
<laughs> 네, 맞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정말 좋은 내용의 글귀를 또 이렇게 힘차게 써주신 게 너무 감동이었습니다.
예.
네, 오늘 백작스토리 주인공 송전 이흥남 총재님 모시고 드로잉을 해보았는데요. 정말 감사합니다. 모델이 멋지시니까 <laughs> 제가 기분이 정말 좋았습니다. 네.
나는 오늘 안 화백님을 만나 뵌 거를 굉장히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내가 일부러 뭐 칭찬해 드리는 게 아니라 저도 화가로서 이렇게 그림을 잘 그리시는 분은 처음 봤습니다. 우리 그 21세기 회원으로서 안 화백님을 아는 게 영광입니다. 아주 그리고 이거를 평생 소중히 개인전이나 내가 앞으로 프로필로 이걸 평생을 쓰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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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유, 고맙습니다. <laughs>
예. 하나.
와!
이게 전국적으로 다 모이니까.
그렇지.
예.
예, 예.
네.
아주 잘 그렸어, 진짜.
그리고 이게 서로 대화를 하면서 그러니까 이
그렇지.
네.
모델도 지겹지가 않고 긴장도
긴장이
네.
풀어지면서 아주 좋아요.
안 되고 아주 실력 있어.
그게 아주.
예.
피레장도 살색이 살았네.
예, 예.
네.
그림이 살았어.
<laughs> 네,
<laughs>
아주, 예, 아주 세련됐어.
감사합니다. 오늘 정말. 네.
안남숙TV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와!